저는 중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사입니다. 8년의 교직 생활은 저에게 많은 변화를 가져다 줬는데요. 그 중에서도 항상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남편을 만나 결혼한 것 또한 빼놓을 수 없겠죠. 지금은 두 딸을 낳아 육아휴직 중인데요. 딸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기쁨과 감동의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육아 중에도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느꼈던 어려움들과 간간이 맞닥뜨려야 했는데요. 서로 충돌하는 가치 중에서 무엇을 먼저 해야 할까? 뚜렷한 삶의 기준이 생긴다면 더 행복하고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 것이죠. 그러던 어느 날 저의 고민을 전해들은 지인이 성경에서 삶의 가치와 기준을 찾을 수 있다면서 성경 공부를 권유하는 것이었습니다. 가뭄에 단비를 만난 심정으로 시작한 성경 공부. 하면 할수록 새로운 세상에 대한 동경과 신의 말씀대로 인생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교회와 집을 오가던 어느 날, 평소 알고 지내던 분으로부터 만나자는 전화를 받았는데요. 그때까지만 해도 한 통의 전화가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게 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조용한 찻집에서 만난 그분은 참 진리를 만나야 참된 삶을 살 수 있다는 말과 함께 생존의 비밀을 포함한 세 권의 진리 서적을 전해주었는데요. 그날부터 시작된 상제님 진리와의 인연. 진리 서적 독서와 메신저로 보내준 도전 말씀을 읽는 것이 하루 일과가 되었습니다. 만성 선령신들이 모두 나에게 봉공하여 덕을 쌓음으로써 자손을 타내리고 살 길을 얻게 되나니 너희에게는 선령이 하느님이니라. 조상님에 대한 상제님 말씀은 가슴속에 깊은 울림을 전해주었습니다. 환단고기 북콘서트 동영상 시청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우리가 9000년의 국통맥을 가진 민족이구나 라는 생각에 한없는 자부심과 감동을 느꼈습니다. 틈틈이 나누었던 그분과의 대화는 성경 공부를 시작하면서 갖게 된 의문을 해소시켜 주었고, 기존 종교를 초월하는 대도진리가 있다는 확신을 갖게 해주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그분은 참 하나님을 만나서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공부하자며 도장에 나올 것을 권유했는데요. 상제님 진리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어진 저는 6개월 정도 지속해오던 성경 공부를 중단하고 날마다 도장에 가서 태을주 수행과 진리 공부를 했습니다.
태을주 수행을 하면서 신비한 체험도 했는데요. 마음이 정화되면서 삿된 기운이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용기도 생겼고요. 또 상제님과 태모님, 조상 선령님들께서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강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태을주 수행 덕분일까요? 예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마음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상제님과 태모님, 조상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자연스럽게 가슴속에 자리 잡으면서 공허했던 마음을 채워주었습니다. 육아에 집중한 탓에 멀게만 여겼던 자아회복이 이루어지면서 삶의 풍요로움마저 안겨주었고요. 작은 일에 연연하면서 매사 초조해하던 습관 또한 조금씩 바뀌어가는 것을 보면서 저 자신도 놀라웠습니다. 입도를 눈앞에 두고 있는 지금, 드디어 상제님 도생이 된다는 설렘과 기대로 가득한데요. 진리 공부와 태을주 수행에 힘써 두 딸과 제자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훌륭한 엄마이자 교사가 되고 싶습니다.